안녕하세요. 경매사령관 박영춘입니다. 얼마 전에 그 6월 27일 날 우리 정부에서 발표한 가계부채 점검회의를 했죠. 그때 발표 내용을 한번 짚고 넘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수도권 중심의 가계부채 관리 강화 방안을 발표했잖아요. 이게 627 대책이라고들 하는데 요거에 대해서 한번 꼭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하고 얘기를 해보면 경매 대출도 포함됩니까? <laughs> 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 627 대책은 말 그대로 가계부채예요. 이게 요것은 말 그대로 주택에 관련된 겁니다. 주택에 관련된 거예요. 주택에 관련된 거면 예를 들어서 그럼 경매로 주택, 아파트라든가 다가구를 낙찰 받았을 때, 뭐 연립, 뭐 다세대 그런 걸 낙찰 받았을 때 경매도 포함되나? 경매도 포함됩니다. 경매도 같이 포함돼요. 그리고 이 이제 627 대책이 주택에 관한 것들이지, 주택에 관한 것이지, 요게 뭐 상가라든가, 그죠? 그 다음에 토지라든가 아니면 공장이라든가 창고라든가 기타 부동산에 대해서는 아니란 얘기예요. 주택에 관련된 것만 이 규제를 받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가장 많이 하는 질문들이 경매도 제약을 받는가라고. 예, 경매도 제약을 받는데 이 말 그대로 가계부채이기 때문에 주택에 관련된 것만 제약을 똑같은 규제를 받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토지하고 상가라든가 기타 부동산도 규제를 받는가? 그건 아닙니다. 토지하고 상가, 기타 부동산들은 규제 대상이 아닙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뭐 인터넷에서 금방 이건 검색할 수 있어요. 뭐 가계부채 점검회의 뭐 627 대책 치면 요 그 회의 내용이 발표한 내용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것들이 조금 일반인들한테 이해가 부족하니까 금감원에서 Q&A를 만들었어요. FAQ를 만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금감원 가계부채 관리 방안 FAQ 치시면 바로 검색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한번 다는 못 보고 핵심적인 사항들만 짧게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계부채 점검회의를 개최하여 수도권 중심의 가계부채 관리 방안 발표를 했죠. 자, 그러면 먼저 왜 이렇게 하게 됐냐 라고 보면, 일단은 서울 일부 지역의 집값이 막 급등을 하다 보니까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이거 망국병이다 <laughs> 해서 이제 규제가 들어간 거죠. 그래서 이제 보면 주담대가 3월달에 3.7, 4월달에 4.8, 5월달에 5.6 이런 식으로 막 계속해서 엄청나게 막 50% 이상씩 막 넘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증가가 되다 보니까 정부에서도 이제 좀 긴장을 하게 되는 거죠. 이거 이 돈들이 돈들이 선순환 구조를 시키려면 산업 현장이라든가 주식시장으로 돈이 흘러 들어가야 되는데, 그죠? 생산적이지 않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제 항간에서 얘기하는 불로소득이라고 얘기하는 아파트, 부동산으로 흘러 들어가다 보니까 생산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잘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고 이렇게 가다가는 계속해서 경기 침체 또는 우리가 얘기하는 경기 활성화가 되지 않겠다라는 특단의 조치를 내린 것 같아요. 보니까요. 자, 그럼 보도록 할게요. 가계대출 종합 이제 은행권 자율조치 전 금융권으로 확대 시행해서 이제 가장 먼저 발표한 게 요거죠. 우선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수도권 규제지역 내에서 2주택 이상 보유자가 추가 주택을 구입하거나 1주택자가 2주택 이상 보유자가 추가주택을 구입하거나 또는 1주택자가 기존 주택을 처분하지 않고 추가 주택을 구입하는 경우에는 추가 주택 구입 목적 주담대 금지하여 실거주 목적 등이 아닌 추가 주택 구입 수요를 차단한다. 그래서 1주택자가 기존 주택을 6개월 이내에 처분할 경우 무주택자와 동일하게 비규제지역 LTV 70%, 규제지역은 50%를 적용한다. 옛날에 이렇게 적용했잖아요. 옛날에는. 그죠? 옛날에는. 이 627이 발표되기 전에는. 그런데 2주택자 이상들한테는 LTV를 갖다 제로로 해주겠다 이거야. 제로 하겠다 이거야. 대출 안 주겠다 이거야. LTV가 뭐냐면 여러분, 담보 인정 비율이잖아요. 그래서 아파트 값이 1억이야. 그러면 LTV가 70%다. 그러면 7억까지, 아니 7천만 원까지 대출해 주는 거고, LTV가 60%다. 그러면 6억까지, 아니 6천만 원까지 대출해 주는 거죠. 그죠? 이게 바로 LTV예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1주택자가 다른 주택을 구입할 때, 그죠? 다른 주택을 구입하고자 할 때 6개월 이내에 그쪽으로 전입을 해야 돼요. 그리고 2주택자 이상은 아예 대출도 안 됩니다. 이제 2주택자 이상은 아예 대출도 안 돼요. LTV가 제로 제로 빵! 현찰로 사! 현찰로. <laughs> 그거예요. 야, 이제 뭐 돈 있는 사람만 이제 뭐 살판 났겠네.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수도권 규제지역 내 보유주택을 담보로 하여 생활비 등 조달 목적으로 대출받는 생활안정자금 목적 주담대 한도를 최대 1억 원으로 제한한다. 인용되어 있습니다. 그죠? 두 채 이상 보유한 차주에 대해서는 해당 주택들을 담보로 한 생활안정자금 목적들을 금지한다. 그러니까 두 채 이상 보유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죠? 두 채 이상 보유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진짜 집은 투기가 아닌 거주의 목적이어야 된다라는 게 이번 정부의 어떤 최대 목표인 것 같아요. 보니까요. 그래서 이제 그 생활안정자금 최대 1억 원까지. 그리고 2주택자 이상들은 안 돼요. 아예 이것도 대출이 안 됩니다. 완전 2주택자 이상들은 대출이 막힌 거죠. 어떻게 보면. 그죠? 그 다음에 옛날에는 우리가 이제 주담대를 갖다가 보통 50년까지 있었잖아요. 그죠? 아니 아파트 수명이 보통 40년, 30년인데 무슨 50년짜리 대출을 만드는 것도 참 저는 이상했어요. 그죠? 50년짜리 대출을 만드는 것도 이상했고, 차라리 이번에는 그냥 이제 30년 이내로 제한해버렸네요. 보니까요. 그 다음에 수도권 규제 지역 내 소유권 이전 조건부 전세대출을 금지한다. 그러니까 전세를 끼고 이제 갭투자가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제 그죠? 갭투자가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금지하는 실거주자가 아닌 갭투자 목적 주택 구입을 금융권 대출자금 활용되지 않도록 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다음에 두 번째 마지막으로 신용대출 한도를 차주별 연소득 이내로 제한한다. 신용대출 한도를. 그죠? 옛날에는 보통 이게 신용대출 하면 내 연소득이 1억이야. 그럼 보통 1억 5천 2억까지 막 해주고 그랬거든요. 지금 내 연소득 1억이다 그러면 1억 신용대출을 1억 연소득 이내로 제한하는 거예요. 이렇게 제한한 겁니다. 그리고 주택 구입 목적 주담대 여신한도 제한해서 이제 최대 6억 원까지, 다 아시는 내용이죠. 6억 원, 최대 6억 원까지 제한하고 있습니다. 요거 LTV, 아까 LTV 설명해드렸죠? LTV 등 규제 강화해서 수도권 규제 지역 내 생애 최초 주택 구입 목적 주담대 외 LTV를 강화하고 전입 의무를 부과한다. 그러니까 요거 나와있죠. 6개월 이내에 전입을 해야 돼요. 그죠? 옛날에는 LTV가 80이었다면 지금 70으로 이런 식으로 LTV도 강화하고, 그다음에 정책대출 있죠. 디딤돌, 보금자리론 그런 것들도 역시 많이 강화를 하겠다. 이런 내용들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나왔네요. 정책대금 중에 디딤돌, 보금자리론에서도 동일하게 적용한 계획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책대출 중 비중이 큰 주택기금, 디딤돌, 버팀목 대출은 대출 최대 한도를 대상별로 축소 조정한다. 아까 위에서 말씀드린 거죠. 축소 조정하는 거 있네요. 그 다음에 수도권 규제지역 내 주택 구입 시 주담대를 받을 경우 6개월 이내 전입 의무를 부과해야 한다. 부과한다. 그러니까 수도권이면서 규제지역인 거예요. 그죠? 수도권 다른 지역은 상관없습니다. 아직은요. 근데 만약에 규제지역으로 묶인다. 경기도 어디가 그래서 경기도 시흥시가 규제지역으로 묶인다. 그러면 6개월 이내에 전입을 해야 돼요. 이해 가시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요 내용들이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금감원에서 Q&A를 만들었어요. FAQ를 만들어서, 자, 그럼 볼게요. 기존 1주택 보유자가 수도권 규제지역에서 중도금, 이주비 대출을 받는 경우 기존 주택을 처분해야 되는가? 당연히 처분해야 되겠죠. 그죠?
자, 나머지는 이제 여러분들 인터넷에서 보면 다 나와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세요. 여기 나와 있네. 우리 이제 경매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경락자금 대출 관련해 가지고 경락자금 대출도 6억 원 한도 및 전입의무 등이 적용되는가? 아, 6억 원 한도, 그 다음에 전입의무까지 포함되는가? 그죠? 근본 조치 적용한다. 그렇게 돼 있죠. 그런데 요것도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렸지만 요것은 주택에 관련된 거예요. 주택에 관련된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봐야 될 게 뭐냐면, 자, 주택은 뭡니까? 우리가 주택이라고 하는 것들은 아파트, 빌라, 다가구, 다세대 뭐 이런 것들이죠. 주로 이제 이런 것들이죠. 그러면 아파트, 빌라, 다세대 이런 것들은 호수가 나눠져 있으니까 따로따로 개별 소유니까 상관없지만 이 문제는 다가구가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다가구는 보통 3층짜리, 2층짜리 그러잖아요. 그죠? 3층짜리, 2층짜리 그런데, 그죠? 그러면 어떤 사람들은 방 쪼개기를 막 해가지고 뭐 한 <laughs> 다가구에 막 한 20, 30개씩 원룸이 막 투룸이 들어있는 것도 있고, 그죠? 아니면 뭐 정상적으로 가지고 계신 분도 있고, 그렇죠. 그런데 보통 이 다가구는 월세 수입이 예를 들어서 뭐 500 나온다. 그러면 보통 10억에 10억 언저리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서 거래되잖아요. 자, 그러면 이 다가구를 구매하는 분들은 좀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좀 억울한 부분이 없잖아 있죠. 그래서 제 생각은 이 다가구 부분이라마이라도 조금 뭔가 좀 완화를, 기존대로 완화를 해준다든가 그런 게 필요할 것 같아요. 특히 이제 뭐 상가주택이라든가, 그죠? 다가구라든가 이런 것들도 한 사람이 소유하는 주택이잖아요. 그죠? 주택이다 보니까 특히 상가주택, 다가구주택은 이번 조치에서 최대 어떻게 보면 피해자가 피해 물건이 될 수 있다. 그렇게 저는 생각하는 중이에요. 물론 서울에 뭐 몇십억짜리 아파트들도 피해 대상이 될 수 있지만 요 다가구 상가주택 이런 부분도 최대 피해 보통 이런 것들은 뭐 10억 20억씩 하거든요. 보통요. 그죠? 10억 20억씩 하다 보니까 좀 이 부분도 좀 조금 고려를 해야 되지 않나, 저는 제 생각을 이렇게 좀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그리고 매매 요거 한번 읽어마시고, 요거 전세입자가 있는 상태에서 집을 매수하는 경우 어떤 규제를 적용받는가? 전세입자. <laughs> 그죠? 6억 한도로 대출 받은 후 6개월 이내에 전입을 해야 돼요. 그러면 그 전세입자를 내보내야 되겠죠. 그죠? 내보내고 날짜 잘 맞춰야 됩니다. 6개월 이내에 전세입자가 있더라도 지금은 이제 어떻게 보면 이렇게 좀 전세를 활용해서 매매하는 어떤 그런 것 시대는 이제 지난 것 같아요. 끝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요것도 한번 읽어보시고, 보통 이런 내용입니다. 뭐 신용대출 한도는 금융기관별 합산인지, 당연히 합산이겠죠. 합산한다. 그죠? 그 다음에 장기 카드 대출도 신용대출 한도에서 포함되어 산정되는지, 당연히 포함되겠죠. 포함된다. 이렇게 나와 있고, 생활안정자금 주담대 한도는 금융기관별 합산인가? 당연히 합산이겠죠. 그죠? 그 다음에 수도권 규제지역 외에 소재한 주택을 구입하는 처분 조건부 1주택자도 6개월 내에 처분해야 하는가? 그죠? 종전 규정을 적용한대요. 그런데 다만 수도권 규제지역 외 1주택 보유자가, 수도권 밖에 이제 규제지역 외 지역의 보유자가 수도권 규제지역 소재 주택을 처분 조건부로 구입하는 경우에는 6개월 내에 처분해야 된대요. 기존 주택을. 이해 가시죠? 담보신탁 대출도 6억 원의 한도가 적용되는가? 적용된대요. 그런데 여러분 이게 여기 또 하나 이제 조금 아리송한 게, 우리가 이제 그 주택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것들, 주택, 이제 고가의 주택 같은 거 있죠. 대출을 많이 일으키려고 신탁 대출을 받잖아. 그죠? 신탁 대출을 받잖아요. 보통 80% 막 90% 이렇게 받잖아요. 신탁 대출을. 그럼 요것도 이제 앞으로 6억 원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6억 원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 신탁 대출도 역시 이제 금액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한도가 정해져 있다 보니까 이제 주택에 관련해서는 조금 이제 어려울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물론 이제 뭐 신탁대출도 다른 쪽으로 이제 많이 이제 활성화 시키겠죠. 뭐 토지라든가 상가라든가 그런 쪽으로 많이 발전이 되겠지만, 아무튼 간에 담보신탁 대출도 이 규제 근본 조치에 포함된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좀 간단하게 짚어봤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요 문서 내용들을 보려면 인터넷에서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면 됩니다. 가계부채 관리 강화 방안 검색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금감원 FA 그리고 FAQ를 갖다가 검색하시면 됩니다. 가계부채 관리 방안 관련 FA 치시면 바로 문서가 검색이 가능하니까요. 꼭 참고하십시오. 그러니까 이번 좀 대책에 물론 꼼꼼하게 촘촘하게 하긴 했는데 좀 선의의 피해자가 좀 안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린 다가구 주택, 그죠? 어떻게 보면 그런 것은 수익형 부동산에 가깝거든요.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신탁대출, 그런 것들도 역시 조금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제 생각이에요. 그래서 좀 너무 이렇게 뭐 옥죄는 것도 뭐 부동산을 잡는 하나의 방법일 수도 있겠지만 너무나 이렇게 모든 분야에서, 주택에 관련된 모든 분야에서 좀 억제한다는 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주택도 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많이 있잖아요. 아파트, 다가구, 뭐 이제 상가주택, 다가구주택, 뭐 연립, 뭐 오피스텔 주택일 수도 있고, 그죠? 많잖아요.
그러니까 특히 다가구나 상가주택 같은 경우는 조금 규제를 좀 그런 부분들은 좀 예외를 두는 것도 조금 하나의 방법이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그래서 이제 이번 조치가 어떻게 효과를 발휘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규제가 쉽게 풀리진 않을 것 같아요. 이 규제가 쉽게 풀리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해서 안 잡힌다, 제가 이제 듣는 얘기로는 이렇게 해서 부동산이 안 잡힌다 그러면 2주택 이상인 분들에게 아마 좀 이렇게 세제 혜택을 줄여가면서 좀 그 세금으로, 그죠? 보유세로 좀 이렇게 더 압박을 하지 않을까, 제 생각입니다. <laughs> 저는 그렇게 정책을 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번에 좀 집값이 좀 이렇게 좀 저도 너무 이렇게 폭등하는 건 좀 원치 않아요. 사실 우리 아들들이 딸들이 뭐 주택 6억짜리 10억짜리 그거 언제 그거 뭐 평생 노예로 살아라는 얘기인가요? 집 하나 만들기 위해서, 집 하나 사기 위해서 그렇게 힘들게 인생을 살 필요가 없잖아요. 한 번 태어난 인생 일도 하면서 일도 열심히 할 때는 하고 즐기고, 그죠? 여행도 다니고 그렇게 살아야지. 무슨 집 한 채 살라고 진짜 그렇게 인생을, 짧은 인생을 아등바등 사는 것도 저는 진짜 이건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제 생각은 솔직히 그렇습니다. 집값이 이렇게 너무 오르는 거 저는 반대예요, 사실은요. 그렇지만 이렇게 너무 또 규제를 강화하는 것도 이제 차등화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차등화가. 그죠? 안 그러면 좀 사회적으로 문제가 일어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좀 이 정책을 위반하는 정책 위반자들께서는 좀 다양하게 많은 부분들을 좀 고려해서 정책을 좀 위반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